우리 백이십팔 년 동안 하나님이 일제 강점기 동안에 그 잔혹한 통치와 박해를 그 속에서도 우리를 보호하시고 이끌어 주셨습니다. 육이오 한국 전쟁 동안에 그 잔인했던, 정말 처참했던 그 고난의 상황 속에서도 우리 교회를 지켜주셨습니다. 여태까지 발전시키고 부흥시켜 주셨는데 오늘 그 모습 생각하면서 감사하면서 하나님이 이 땅에 교회를 왜 세우셨는가, 어떤 뜻으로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우리 교회를 세워주셨는가, 이 땅에 교회 세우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교회란 어떤 곳인가? 오늘 본문의 말씀은 아주 명확하게 단순하고 분명하게 우리에게 답을 주십니다. 그것이 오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그래요. 시온에서, 시온은 하나님이 택하신 곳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곳에 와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거룩한 교제를 가지는 하나님의 도시, 그것이 시온입니다. 신약적인 의미로는 교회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시편 백이십팔 편 제목을 보면 제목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성전에, 시온이 바로 성전을 의미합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이 말씀은 하나님이 교회에서 너에게 복을 주실지어다. 교회를 통해서 복을 주실지어다. 그래요. 시온을 통해서, 시온에서 복을 주신다는 이 말씀은 성경 도처에서 있습니다. 시편 백삼십사 편 삼 절에 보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그래요. 시편 백이십 편 일 절 이 절에 보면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리라. 그래요. 살다 보면 환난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흔들릴 때가 있다고요. 그때 여호와께서 너의 그 환난에서 부르짖는 기도를 응답해 주실 뿐만 아니라 성소에서, 시온에서 너를 도와주고 너를 붙들 것이다 약속하십니다. 교회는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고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곳이 교회입니다.
많은 경우에 현대 그리스도인들의 마음속에 잃어버린 것들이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커다란 것, 현대교회 성도들이 잃어버린 가장 큰 것은 교회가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그 중요성을 잃어버려요. 교회를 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해요. 교회는 다니다가 기분이 상하거나 자존심 상하거나 내 마음에 맞지 않으면 언제든지 끊을 수 있고 바꿀 수 있는 그런, 우유 시켜 먹다가 마음에 안 들면 우유도 바꾸고, 신문 보다가 마음에 안 들면 신문 끊어버린 듯 그러듯이 교회를 그런 식으로 생각하는 그런 성도들도 종종 있는 것을 봅니다. 또 이 세상에서의 직책, 뭐 무슨 무슨 위원장, 회장, 무슨 장, 이 세상에서의 지위와 위치와 그런 명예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면서도 교회에서 주는 영적인 직분을 우습게 생각하는 에서와 같은 성도들이 있더라고요. 하나님이 주신 장자의 직분, 위치를 아주 우습게 생각해서 배고플 때 그냥 팥죽 한 그릇에 팔아버렸던 그 에서. 하나님이 주신 그 직분이 얼마나 소중한 건데 나 그런 거 안 해. 막 장로 되려고 교회 다니나? 교회의 직분을 너무도 하찮게 생각하는, 그러면서 그런 분들이 이 사회에서 열심히 일은 하는데 그렇게 땀 흘려서 성실하게 살아가는데도 축복이 메마른 삶을 살고 있더라고요. 그러면서도 왜 내가 하는 일마다 안 되는지를 몰라요. 그 이유를. 교회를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이 그 사람의 인생의 질을, 격을 결정하는데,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복을 주시리로다. 하나님은 교회를 복 주시는 곳으로 구별하셨어요. 이곳에서 하나님을 만나러 오는 백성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래서 교회를 통해서 가정을 복되게 하시고 그 나라와 민족을 복되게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인류 역사에 아주 분명하게 나타난 중요한 진리는 교회 무시하고 교회를 박해하고 교회를 비판의 대상으로 삼고 입만 열면 교회를 헐뜯고 교회를 버리는 그런 개인들과 가정들, 교회 무시하고 비판하는 사회, 교회를 무시하고 박해하는 정치 권력 위에는 그 위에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가 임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많은 역사적인 사건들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인류 역사에 교회를 멸시하는 나라가 이 지상에서 잘된 적이 없습니다. 북한을 한번 보세요. 교회 욕하고 말만 하면 교회 비판하고 온갖 저주를 다하고 헐뜯고 교회를 없애버리더니 세상에서 가장 지옥 같은 나라가 되어버렸잖아요. 나라 전체에 하나님의 진노가, 저주가 임하게 돼버렸죠. 저는 우리 자녀들에게도 교회가 아무리 적고 모이는 숫자가 적고 교회에 아무리 문제가 많아도 함부로 교회를 비판하는 게 아니다라고 아주 힘주어서 가르칩니다. 왜요? 우리 자녀들을 키워보는 사람들은 다 알잖아요. 예를 들어서 다섯 명의 자녀가 있는데 그 중에 꼭 아픈 손가락 같은 자녀가 있다고요. 부모 마음에 못질하는 그런 자녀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모는 그 자식을 더 사랑하고 더 아픈 마음으로 더 품어주는 게 부모의 마음이거든요. 교회는 완전한 교회란 이 지상에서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왜요? 저와 여러분들이 죄인이기 때문에. 교회는 천사들의 모임이 아닙니다. 교회는 죄인들의 모임입니다. 죄인들이 모였기 때문에 반드시 문제들이 있습니다. 어느 교회나. 우리 교회도 문제가 있고요. 정통적인 교회라면 아무리 작아도 아무리 문제가 많아도 하나님의 아픈 손가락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더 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 여러분, 함부로 교회를 비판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이 우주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셨지만 교회만은 말씀으로 창조하실 수가 없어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서 그 아들의 피값으로 사신 게 교회입니다. 그리고 교회를 가리켜서 내 아들의 몸이다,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칭합니다. 그래서 문제 많은 교회더라도 함부로 교회를 비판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를 받아들이는 사회, 나라는 그 나라 전체가 복을 받는 것을 우린 역사 속에서 객관적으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미국에 이십오만 개의 교회가 있습니다. 온 나라의 교회가 가득 차 있어요.
그 많은 죄악들과 혐오스러운 그런 윤리적인 타락에도 불구하고 미국이 계속해서 세계 최강대국이 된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요즘에 젊은 사람들이, 우리 한국 젊은이들이 제일 선망하는 나라가 독일이라고 하죠. 독일에 가보십시오. 라인강을 따라서 계속 내려가다 보면 농촌에까지 하늘을 찌를 듯한 교회 첨탑이 교회가 전 국토에 꽉 차 있습니다. 교회 생활을 수백 년, 천년 동안 잘했기에 지금까지 그 나라가 얼마나 많은 축복을 받았습니까? 세계의 위대한 과학자들, 문학가들, 사상가들, 그 인물들이 다 독일에서 나오지 않았습니까? 영국도 마찬가지죠. 민주주의의 모델이 됐었던 그 영국이 지금은 조금 변질됐지만 금세기까지 모든 문화와 정치가 얼마나 모범이 되었고 몇백 년이 가도 그 대영제국의 위상이 변하지 않았었죠. 자기도 잘 되고 남도 잘 되게 하는 것이 교회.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를 받아들이고 교회를 중심으로 하는 그 삶, 그런 사회, 그런 나라가 하나님은 반드시 그런 나라들, 그런 가정들을 축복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팔십사 편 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시온에, 시온을 향한 대로, 마음의 큰 길이, 교회를 향한 길이 열려 있으면 모든 길이 함께 열립니다. 물질의 길도 열리고 명예의 길도 열리고 교회를 향한 사랑의 길이 열려 있으면 자녀 축복의 길도 열리고 가정 회복의 길도 열리고 행복의 길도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교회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확고한 의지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약속입니다. 두 번째로 교회는 구체적으로 죄사함의 복과 구원의 복을 주시는 곳이 교회입니다. 가장 큰 복. 여러분, 이 세상에 부귀영화를 다 누렸어도 죄사함을 받지 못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못하고 죽으면 지옥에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세상에 지위 얼마나 높이 올라가느냐, 내 자녀가 얼마나 잘 되느냐, 여기에 너무 현혹되지 마십시오. 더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이 주시는 사명 깨닫고 그 사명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교회는 죄사함의 복과 구원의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다윗 왕이 그랬죠. 다윗은 자기가 받은 그 많은 축복 중에서 최고의 축복이 뭐냐? 자기가 왕이 되었다는 것이 아니었어요. 자신이 죄사함 받았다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시편 삼십이 편 일 절에 보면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그래요. 죄사함을, 그 복을 주시는 것이 시온, 그것이 가장 큰 복이다. 교회 나와서 회개하고 예수를 믿음으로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기는 사람은 죄사함의 복과 구원의 복을 받아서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는 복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에 나오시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죄사함의 복과 구원의 복, 그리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해지는 치유의 복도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교회에서 가정의 복과 자손의 복을 주십니다. 교회 나오는 개인과 민족들은 다 귀하게 하나님이 높여주십니다. 교회 나오면 미래가 달라지고 운명이 달라집니다. 분명히 축복을 받습니다. 이것이 교회의 신비이고 비밀입니다. 그래서 문제가 있을수록, 시험에 들고, 들면 들수록, 환난이 닥쳐오면 닥쳐올수록 교회 나와야 보호받고, 교회 나와야 해결함 받고, 교회 나와야 피할 길을 발견하게 되고 고침받고 복을 받게 됩니다. 특별히 어린아이 때부터 나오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아이들일수록 더 교회에 보내야 합니다. 세계 가장 최고의 부자였던 록펠러도 어려서부터 교회 나왔죠. 링컨도 어려서부터 교회 나왔습니다. 지미 카터 전 대통령도 어려서부터 교회 나왔죠. 하여튼 세계 노벨상을 받거나 위대한 인물들이 다 어려서부터 교회 다닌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모습을 오늘 삼 절 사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설명합니다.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어디에서? 오 절에 시온에서. 내 식탁에 둘러앉, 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감, 감람나무라는 것은 성경에서 성경적인 사상으로 가장 귀한 겁니다. 가장 귀한 복을 주신다.
자녀들이 받는 복, 구체적으로 시편 구십이 편 십이 절 십삼 절에 이렇게 말을 해요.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집에 심겼음이며 우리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리로다. 여호와의 집에 어렸을 때부터 심긴 자녀들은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할 것이고 성장할 것이고 그리고 성, 축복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자녀들이 잘되고 강성해지는 복을 주시는 겁니다. 어떻게 복을 주시느냐? 이사야 오십사 장 삼 절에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이는 내 좌, 내가 좌우로 퍼지며 네 자손은 열방을 얻으며 황폐한 성읍들을 사람 살 곳이 되게 할 것입니다. 교회에서 우리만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집에 어렸을 때부터 심겨진 우리 자녀들, 우리 다음 세대들이 황폐한 이 사회와 이 나라와 민족을 발전시키고 열방을 얻으며 전 세계로 나가서 역사를 이끌고 가는, 그래서 사람 살 곳이 될, 되게 하는 그런 지도자들이 되게 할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녀들을 여호와의 집에 심어 놓으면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할 것입니다. 그들은 우리 자녀들, 우리 자녀들은 우리보다 더 뛰어나고 더 탁월할 것입니다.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들은 우리 민족, 이 좁은 이 땅덩어리에서 뿐만 아니라 열방을 얻으며, 다시 말하면 세계 무대에 나가서 글로벌 사업가로, 정치가로, 기업가로, 학자로, 다국적 기업의 씨이오로, 사회운동가로, 선교사로, 기술자로, 음악가로, 아멘 나올 때까지 볼까요? 디자이너로, 유학생으로, 교수로, 목회자로, 교육가로, 자선사업가로, 재벌들로. 재벌 얘기하니까 제일 크게 나와요. 저도 제 아이가 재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열방을 얻으며 그랬거든요. 전 세계에 나가서 세계 발전을 위해서 공헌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놀라운 지도자로서의 삶을 살게 해주시겠다는 얘기예요. 교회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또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자손들에게 복을 주시고 사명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만나 주시는 곳이 교회입니다. 여러분의 자녀 손들을 하나님의 집에 심겨진 백향목으로 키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뜰 안에서 마음껏 뛰어놀고 말씀 배우고 예배를 배우도록 가르치십시오. 그들에게 교회 사랑을 가르쳐 주십시오. 그들의 교회 생활이 살아나면 그들의 미래가 살게 될 것이고 그들의 운명이 놀랍게 변화될 것이고 가정도 살고 우리가 모두가 살아납니다.
여호와께서 이런 복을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로다. 이런 은혜와 복 우리 모두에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교회 창립 백이십